오.
이 지방에 살면 심심하지 않게 살 수 있는 그런 땀이 좀 많습니다. 이게 아까 오늘 좀 특별하게 막 목.
어, 안 피곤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저는 영월에서 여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장하다입니다. 전국에 두, 두 군데뿐이 없어가지고 아마 쉽게 보기 힘드실 거예요.
오.
리버버깅이 인제에서 제일 먼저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월에 하나 생겼고 해서 이제 업체가 두 군데 있어요.
오.
이 원래 리버버깅은 뉴질랜드 계곡이 많잖아요. 개인들이 그냥 들고 올라가서 타고 내려오다가 또 위험한 곳이면 걸어 내려가고 막 이랬던 곳이 그런 스포츠였는데, 이제 영월은 동강이 있다 보니까 좀 자연을 즐기며 유유자적하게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인제 같은 경우는 계곡을 느끼고
음. 음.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코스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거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배운 게 한 삼 년 정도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을 제가 직접 한 건 올해가 처음입니다.
음.
래프팅 베이스로 한 이십 년 정도 레저 사업을 했었는데, 래프팅만으로는 이제 많이 유행이 떨어지다 보니까 좀 더 유명하게 만들어 보려고 도전을 올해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게 홍보가 잘 안 돼 있어서 사람들이 모르긴 하거든요. 이제 저희, 저희 블로그 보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홍보하느냐가 이제 사람들이 알고 와주는데 이제 큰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지금 저희가 원래 장마 기간이어서 물이 많이 불 줄 알았는데 장마가 마른 장마다 보니까 되게 말라 있거든요, 물이.
음.
그래서 정말 유유자적한 동강을 아마 촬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강에 떠 있으시는 게 아마 되실 거예요.
물 무서워하는 사람도 좀 할 수 있나요? 안전하게?
리버버깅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교육만 받으시면 초보들도 다 편하게 탑승을 해서 즐기실 수 있는 쉬운 스포츠입니다.
음.
사업은 이제 수상 자격증을 지금 갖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군이나 이런 쪽에 이제 수상허가랑 다 받고 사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수영도 잘해야 되겠네요.
어, 사업하시는 분은 그래도 어쨌든 안전요원으로서 수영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손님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지도하에 타시면 돼서 즐겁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여기가 사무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사무실 너무 지저분한데 괜찮을까요?
<laughs>
너무 리얼로 나오면.
아,
네, 한번 뭐.
아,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어, 여기서는 보통 자료 정리하고 서류 작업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시티 투어를 만들고 있거든요. 근 십 년간 운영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제 다시 코로나 끝나고 여행사라 하고 있지 않다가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뛰어들었습니다.
음, 그럼 영월에 계속 사셨어요?
네, 저는 영월이 고향이고 군대 생활 말고는 다 학교도 영월에서 나오고 생활도 다 영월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두 분이 예약이 되셔가지고 함께 촬영하면서 두 분이랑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명도 와서 타실 수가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혼자 오는 여행객도 할 수 있고 같이 오시는 분들도 할 수 있는 거라 개인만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스포츠입니다. 이게 그래서 추위 많이 타시면 이제 슈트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추위 안 타시면 바지만 입고 편하게 래시가드나 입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저희 여기 슈트 입고 있습니다.
네.
좀 옷이 꽉 끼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조금 힘든데 참을만 합니다. 아, 아, 지인분이 너무 재밌게 놀고 오셨다 그래갖고 한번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재밌으실 것 같으세요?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도로에서 장이 열리고 있어요. 지금 가시는 곳은 남한강이거든요. 그쪽 라인에 가서 래프팅을 타게 되, 아, 리버버깅을 타게 되실 겁니다. 이제 리버버깅이라는 스포츠가 이제 물에서 뒤집히는 거를 감안하고 타는 스포츠예요. 그래서 물에 빠지는 걸 즐기는 스포츠고, 급류에서 빠졌을 때 정말 리버버깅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 와도 혹시 할 수 있나요?
오히려 비 맞으면서 래프팅이나 리버버깅을 하고 가신 분들이 오히려 더 추억이 오래 남고 더 행복해하는 경우의 순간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음.
이제 한강까지 가는 그런 강줄기를 보고 계신 겁니다.
여름에 이제 한참 성수기 때는 여기 사람이 엄청 많겠네요.
어, 영월은 일단 여름이 좀 성수기인 동네인 것 같아요. 자연 환경들로 이렇게 이루어진 관광지들이 많고 작은 것들이 이렇게 올망졸망 잘 모여있는 관광지입니다.
음, 되게 근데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행사로 이십 년 살았으니까
어, 다른 것도 뭐 하고 계신 게 있나요?
취미생활로 의용소방대 활동도 하고 있고, 음, 마을 활동도 하고 있고, 예, 체육회 쪽에 핀수영협회라고 있는데 그쪽에서 회장 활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많은 일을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지방은 사업이 좀 지역 관계에서 끌어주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모임 같은 활동을 하면은 정보 얻기도 좋고, 아무래도 제가 하는 사업에 사람들이 유입되는 것도 소개소개로 많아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활동이 하나하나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두 분은 무슨 사이세요?
네, 직장 동료입니다. 직장 동료.
어, 사이가 많이 좋으신가 봐요.
아, 예. 정말 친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아, 조, 조국지 나와요.
<laughs>
좀 무섭지 않고 자연을 즐길 수 있게. 발을 하나만 차면 발이 돌아가거든요, 방향이. 이제 벌써 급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급류 때는 어떻게 탄다고요?
오. 급류 때는 이렇게 잡으시고 편안하게 둥둥 떠가시면 돼요.
음.
아, 저기 유튜브 촬영하시는 피디님이 손님이랑 놀고 계시네요.
선생님, 옷이 좀 바뀌셨네요.
아, 네, 이게 저희 의용소방대 정복입니다. 이제 시민 소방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소방대원들을 보조하는 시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직접 지원하신 거예요?
이렇게 봉사할 때 어쨌든 마음이 좀 많이 풍요로워지니까 아는 형님한테 소개받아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뭐 따로 돈을 받는 건가요?
따로 돈을 받는 건 아니고 훈련 같은 걸 받으면 이제 훈련 수당이 조금 나오는 건 있는데 봉사단체입니다. 망한 것 같은데 너무 늦어가지고.
아, 땀을 엄청 흘리시네요.
아, 지각을 해가지고
맨날 맨날 스케줄이 이렇게 되세요?
오늘 좀 특별하게 막 목 겹쳤네요. 의용소방대 제 최고참 선배님이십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다정하신 선배님이십니다. 네.
어, 알고 지내신 지 얼마나 됐어요, 대표님?
아마 오래됐죠? 글쎄요?
아, 제가 들어온 지 오 년 됐으니까 오 년 정도.
응. 아마.
오늘 제가 정신없이 행사 시간 잘 맞췄어야 되는데 행사 시간 잘못 맞춰가지고 한 십 분 늦었는데 이미 인도식이 끝나가지고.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바쁘게 사시는데 그런 이유가 있으세요?
사람들이 서로 돕고 도와야 지방에서 살 수 있다고 느꼈어요. 사람들을 만나는 길이 모임에 들어가는 거였고, 모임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어쨌든 다시 좀 변신해서 <laughs> 변신해서 올게요.
네.
그죠?
선생님 또 옷이 바뀌셨네요?
아, 버스로 이제 영월 읍내 뉴트로드 길을 한번 같이 투어해 보려고 버스를 준비해서 옷도 변신하고 왔습니다. 어, 저희 오늘 가실 코스는 영월의 메인 코스 돌면서 마지막에 선돌에서 일몰 보면서 마무리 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투어 오면은 몇 명이서 와요?
어, 많이 몰리는 날에는 뭐 이십, 삼십 명씩도 오시고, 그 다음에 안 모일 때는 정말 뭐 한두 명이랑도 투어를 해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싱글분들에게 좀 이벤트적인 거를 하려고 계획, 올해는 계획을 좀 잡고 있습니다.
이제 혼자 와도 좀 재, 재밌게 놀 수 있겠네요?
혼자 와가지고 둘이 돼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 진짜 있나요?
어우, 네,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구박 십일 휴가 나온 군인분도 짝을 찾아서 가는 그런.
아, 이거 투어는 그럼 얼마예요?
투어는 지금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이네요.
취지가 이제 이십 대 친구들을 생각하고 만들었던 거라 가격이 그 가격대에서 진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영화 라디오스타에 나왔던 청록다방 한번 구경하러 갈게요. 커피 한 잔 드시러 갈게요. 이 영화 때문에 리모델링도 못 하시고 최대한 여기를 보존해서 지금까지 계속 버텨주시고, 영화가 이게 이천구 년도에 나왔을 거예요 아마.
음.
어, 좀 살고 싶어요 여기. 너무 좋아요.
<laughs> 투어를 하게 된 게 학생들이 기차여행을 오면 이제 시티 투어를 해요. 밤에는 저랑 천문대 투어를 하고, 낮에는 여름 같은 경우에는 래프팅을 하고, 이제 영월에 여행을 오면 정말 이제 요거 세 개 중엔 저를 하나를 꼭 만나니까 이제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어져서 지금까지 코로나 시기 때 좀 빼고 이렇게 쭉, 이 코로나 때는 그냥 닥치는 대로 다 했었었어요. 그냥 닥치는 대로 다 했었고, 단기 알바 같은 거 나오면 단기 알바 뛰고, 코로나 때 또 이제 방과후 수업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추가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걸로 버티고 해가지고 이제 꾸역꾸역 버텨왔습니다. 근데 또 고민이었던 게 부모님과 같이 하다 보니까 세 명이 한 바구니 다 당겨져 있는데 이 업이 못하게 돼버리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종목을 바꾸시기가 힘드시니까 제가 이제 막 이것저것 여러 개를 도전해 보다가 결국 다시 여기로 돌아오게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 개를 하게 됐어요. 그냥 닥치는 대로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다 버티고 있었던 거라.
어, 얘기 들으니까 잘생겨 보이세요.
아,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그래서 네, 좀 재밌게 버티고 있습니다. 또 이제 가을이나 봄에 걷기 좋으니까 걸으면서 다니고, 그다음에 또 여름 같은 경우는 더우니까 차 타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내려드리면서 설명해드리고 하는 식으로.
음. 음.
하나, 둘, 셋. 오케이. 영월 사람들 영화를 볼 수 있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빨래를 하고, 제가 어릴 때는 여기서 막 놀고 했었던 곳이거든요.
음. 갑자기 마트는 왜 오셨어요?
어, <laughs> 아, 고객님께서 펩시콜라를 선호하셔가지고 고객분들 중에 까다로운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안 피곤하세요?
<laughs>
즐겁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서울에서 오신 분들인데 지인 소개로 오셔서 좀 더 에너지 내서 하고 있습니다. 짠! 좋은 추억 만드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피크닉은 그럼 언제부터 할 생각이세요?
음, 이제 칠월 달부터는 진행을 해야 됩니다.
홍보는 좀 됐나요?
인스타 광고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십 대 친구들이나 솔로인 분들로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커플들로 해가지고 이제 커플들끼리 좀 오순도순 놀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오신 분들은 네, 이렇게 그때 분위기에 맞게 이성분들을 좀 연결을 시켜주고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투어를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영월의 대표 관광지인 선돌이라는 곳이거든요.
와.
오늘은 노을이 안 져서 조금 아쉽네요.
노을이 있으면 더 아름답긴 한데 그냥 여기 이곳에서 그냥 바라만 봐도 마음이 평온해지는 게 있어서, 제가 이제 십 년 전에 한창 할 때는 손에서 벌기에는 괜찮은 정도, 먹고 살 정도로는 벌었었는데, 이제 다시 한번 또 관광 활성화와 제가 하던 거를 좀 더 다시 자아를 찾고 싶어서 이제 이십오 년도부터 다시 도전하게 됐고요. 저는 이게 문화만 만들어지면 돈은 제가 원하는 만큼 따라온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뭐 따라오는 만큼 벌 생각입니다.
지금 얼마나 만족을 하세요?
영월에서는 저는 뭐 근 사십 년 살아가고 있지만 영월 생활은 저한테 정말 잘 맞는다. 그래서 계속 앞으로도 영월에서 잘 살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월 많이 찾아주십시오. 영월 여행 제가 만들겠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
테이블링 큐알 오더라고 하는 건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거 한 달에
아, 진짜요?
<laughs> 기존의 테이블링 오더보다는 한 오분의 일 정도 완전 저렴한 가격이어서 저도 바로 신청했어요. 장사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기존 거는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청소할 때 엄청 거슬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또 이제 터치가 잘못되면은 주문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진짜 짜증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서 너무 편리해졌어요. 진짜로. 아, 인생이 달라졌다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매장 분위기랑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 커스텀을 해주는 거거든요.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손님들이 직접 본인 핸드폰으로 주문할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고요. 보셨죠? 주문 들어오는 속도. 업계에서 제일 많은 포스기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사장님들 기존의 시스템 결제 환경 그대로 옮겨서 쓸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합니다. 웨이팅 일 등 업체 테이블링에서 만들어서 믿고 쓸 수 있는 큐알 오더 서비스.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 채널을 보고 문의해주시면 다양한 혜택과 설치비 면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